안녕하세요, 우티쇼트의 우찌입니다. 최근에 영상 업계에서 약간의 이슈가 되는 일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웨딩 DVD 업계에서 자칭 1위라고 하는 업체의 노쇼인데, 내가 돈을 지불을 하고 영상 촬영을 맡겼지만 지금 원본도 받지 못하고 당연하게도 편집이 된 영상도 몇 개월째 받지 못하는 신랑 신부님들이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우선 피해자분들은 평생에 한 번 있을 아주 좋은 날을 기록을 해야 되는데 몇 달이 지난 지금까지도 받지 못하고 있고, 또 이번 일을 계기로 영상을 하는 사람, 영상 업계에 대한 시선이 안 좋아질까 그런 부분도 조금 섭섭하기도 하고요. 많은 준비를 했을 텐데 그날의 영상조차 볼 수 없는 신랑 신부님들에게도 굉장한 유감을 표시하고 싶습니다. 빠르게 결론만 얘기하자면 우티쇼트 스튜디오에서 그렇게 피해를 받으신 분들에게 재능 기부를 하려고 합니다. 제가 제 주변에서도 이런 일이 있더라고요. 지금 저랑 드라마 촬영을 같이 하고 있는 대구에서 또 웨딩 작가로 활동을 하고 있는 석그래피라고 있는데, 그 작가님도 그 사기 업체에 고용이 되어 가지고 2건 정도 영상 촬영을 진행을 했던 적이 있어요. 시간이 지나서 그 신부님에게 연락이 왔고, 이러한 환경에서 내가 뭐 아무것도 받지 못하고 있다, 이렇게 좀 난감한 상황에 처져 있기도 했었고, 실제로 제 여자친구의 지인분도 몇 달 전에 결혼을 했다가 웨딩을 맡겼는데 그 영상조차 구경을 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사기 업체를 통해서 영상 촬영을 진행을 했지만 신부님에게 안전하게 원본 전달을 해드렸고, 제가 이용하는 영상 커뮤니티 DOF LOOK에서도 더 이상 피해가 발생하지 않게 나머지 조치들을 취해주고 있으신 것 같고, 거기 안에서 영상 촬영을 다녀오신 분들도 해당 신랑 신부님과 연락이 됐을 때 원본을 좀 찾아주는 그런 좋은 일들을 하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이 일은 웨딩 DVD에서 자칭 본인들이 업계 1위라고 주장하는 곳에서 다량의 웨딩 DVD 영상 신청을 받았고, 본인들이 촬영을 직접 하는지 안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대부분은 카페나 다른 곳을 통해서 영상을 촬영해줄 영상 작가를 구했습니다. 그러면 일이 끝나고 나면 영상 작가에게 돈을 지불을 하고 영상을 받아서 편집을 한 다음에 신랑 신부님에게 편집을 해서 영상을 드려야 되는 환경인데, 일단은 영상 작가 분들 중에서도 돈을 받으신 분이 있고 돈을 못 받으신 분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신랑 신부님들이 이런 시스템을 잘 모르면 단순히 그 현장에 왔던 영상 촬영 작가가 사기꾼이라고 오해도 할 수 있고, 여러 명이 엮여 있다 보니까 굉장히 골치 아픈 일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영상 작가분들 입장에서도 내가 촬영을 갔다 와서 원본을 넘기기 위해서는 거기에 대한 대가를 받아야 되는데 업체에서 그런 비용들을 주고 있지 않다 보니까 나는 원본은 가지고 있고 돈은 못 받고 있고, 그런 환경에서 굉장히 여러 사람이 난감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연락이 다행히 닿아가지고 원본을 받으신 신랑 신부님들이 있다면 우티쇼트 스튜디오에서 그 웨딩 영상을 무료로 제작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촬영에는 왔고 편집을 못 받으신 분들도 있고, 당장에 내일이 결혼인데 내일 작가가 나타나지 않는 노쇼의 상황에 놓이신 분들도 적지 않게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런 분들도 있다면 제가 도움이 될 수 있는 한 최대한 다양한 방면으로 도울 수 있게끔 노력을 할 테니까요. 저의 개인 메일이나 아니면 인스타 DM이나 이곳을 통해서 어떠한 일을 겪으셨고 어떠한 문제가 있는지 말씀을 주신다면 제가 100% 모든 것을 다 해결해 드린다고 장담은 못하겠지만 최대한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일을 통해서 영상 제작자뿐만 아니라 앞으로 결혼을 할 예비 신랑 신부님들이 제가 얼마 전에 만든 영상이 있어요. 시네마틱 하이라이트 웨딩 영상의 제작 단가의 적정 금액은 얼마일까 라는 내용인데, 그 안에 영상 제작자들이 그 결혼식 1시간만 와서 촬영을 하는 게 아니라 뭐 준비 과정이라든지 나의 편집 스킬의 연습이라든지 장비의 투자라든지 다양한 노력이 있다 보니까 그런 노력을 조금 알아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서 만든 영상이다 보니까 지금 앞으로 결혼이 계획되어 있는 분들은 참고를 한번 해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조금 더 꼼꼼히 알아보고 뭐 사진과 영상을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뭐 본인들이 웨딩 업계 1위다 뭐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저는 웨딩 영상 제작이 저의 주 업무가 아닙니다. 연락 오시는 구독자 분들에 한해서만 제작을 하고 있는 환경인데, 예를 들어서 제가 영상을 200만 원을 받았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돈을 많이 받는 제가 업계 1위일까요? 아니면 20만 원으로 1년에 30건 40건 하는 그런 업계가 1위일까요? 이게 당연히 일을 구할 수 있는 어플이나 그런 곳에서는 판매 수량이 나오기 때문에 뭐 1위라는 그런 타이틀이 박힐 수 있지만 굉장히 애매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최대 규모다, 뭐 업계 1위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너무 전적으로는 믿지 마시고 정말 다양하고 꼼꼼하게 알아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 저렴한 가격과 현란한 본인들의 타이틀에 속아서 진행이 많이 됐었던 것 같은데 피해도 굉장히 큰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웨딩 같은 경우에는 거의 뭐 1년 전, 몇 달 전부터 다 예약을 진행하는 시스템이다 보니까 내가 영상 제작을 맡길 작가님과 업체 홈페이지나 뭐 비즈니스 계정이 있잖아요. 그래 활동을 얼마나 하고 계시고 그런 것도 꾸준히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예를 들어서 500만 원의 견적이라면 저도 500만 원을 영상 들어가기 전에 한 번에 받으면 기분 좋고 깔끔합니다. 근데 이게 과정이라는 게 있잖아요. 이 계약금이라는 것도 있을 거고, 촬영이 끝나고 받는 중도금이라는 것도 있을 거고, 편집을 다 하고 내가 만족을 했을 때 보내는 잔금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그런 시스템도 적극적으로 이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모든 환경에서 그렇게 하라는 건 아닙니다. 저도 어떤 구독자분들은 계약서도 작성하지 않은 분도 있고, 필요에 따라서 요청을 해주신 분들은 계약서를 작성한 분도 있어요. 그래서 조금 더 내가 걱정이 되는 부분이 있다면 그 해당 작가님과 협의를 해가지고 이런 시스템도 만드시면 이런 피해를 조금이나마 더 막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피해를 당하신 신랑 신부님들은 얼른 영상을 찾으시기를 응원을 하고요. 그렇게 찾아서 그 영상을 어떻게 소비해야 될지 고민을 하고 있는 분들은 저희 스튜디오에서 전체적으로 맡아서 진행을 해드릴 테니까 꼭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영상을 만듦으로 인해서 앞으로 내가 이 업계에서 웨딩 영상을 조금 더 많이 받아야지 뭐 이런 마음 전혀 없고, 제가 영상을 받아서 편집을 해드리더라도 뭐 저의 SNS나 제가 이런 영상을 만들었어요, 추가 영상 제작은 절대 없을 겁니다. 그래서 그런 오해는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저에게 요청을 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1년에 한 3건에서 5건 정도 영상을 진행을 하고 있고, 단가도 평균 금액보다는 꽤 높은 편이고요. SNS 동의가 되지 않거나 뭐 풀 영상이나 이런 거는 전혀 제작도 하지 않습니다. Only 하이라이트나 이런 것만 제작을 하고 있는 입장이기 때문에 이 일을 더 많이 받아서 저한테 득될 것은 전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왜 이런 결정을 하게 됐냐면, 저도 내년에 결혼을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는데 결정할 것도 많고 금액적인 부분에서 고민이 되는 부분들도 너무 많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잘 준비해서 잘 마쳤는데 마무리로 이 영상과 사진만 예쁘게 나오면 더 좋을 텐데 그거를 못 받고 있다 보니까 너무 좀 마음이 아프기도 하고, 그런 거에 대한 도움을 조금 드리고 싶다라는 생각을 제 여자친구랑 했고, 지금 당장 시간이 나진 않지만 또 한 10월달 되면 여유가 조금 날 거니까 요렇게 조금 내 재능을 기부를 하면 좋겠다. 저는 제 나름 영상 촬영과 편집을 잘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이게 저의 재능이기 때문에 뭔가 나눌 수 있는 게 있다면 제가 뭐 그 웨딩 업체를 찾아가서 참교육을 하겠니 많이 뭐 그런 영웅 심리도 저는 없고요. 뭐 피해 당하신 분들에게 뭐 그 금액을 제가 뭐 보상해 드리겠습니다, 그럴 여유도 돈도 없습니다. 단순히 제가 좋아하는 편집을 이 정도로 기부를 해서 이미 피해가 더 나오면 안 되겠지만 이미 피해를 받으신 분들에게 이렇게 좀 해드릴 수 있다면, 특히 웨딩에서 영상 제작하시는 분들이 이번 일로 인해서 일이 더 어려워질 수도 있겠지만 조금이나마 더 원활하게 피해가 없게 잘 진행이 됐으면 좋겠다 라는 마음에서 이렇게 영상을 제작하는 거다 보니까 요 말씀 드리고 싶었고, 연락 주세요. 제가 열심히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